남양주 시립합창단의 특별기획공연 오페라 사랑의 묘약이 삼월 이십팔일 호평체육문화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 공연에는 가족과 친구 등 지역 시민들이 참석하여 객석을 가득 메웠습니다. 남양주 시립합창단은 고성진 상임지휘자의 지휘 아래 사십 명의 전문 합창 단원으로 이루어진 남양주시 예술단체입니다. 작년 오페라 마술피리, 뮤지컬 다산 정약용 등 다양한 작품을 선보였으며, 올해는 오페라 사랑의 묘약으로 시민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매월 지역 도서관과 주민센터에서 브런치 콘서트를 열고 있으며, 오는 오월에는 뮤지컬 다산 정약용으로 또다시 시민들을 찾아갑니다. 오페라 사랑의 묘약은 이날 공연을 시작으로 이달 삼십일일까지 이어집니다. 공연 관람을 원하는 시민들은 공연 예약 게시판에서 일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쾌TV 조근혜입니다.